오늘 새로운 작업을 해야 돼요. 물통을 물통 교환해야 돼요. 이게 물통이 안 돼. 이게 이게 왜 그러냐면은 물도 채워야 되고 겨울에 얼어요. 아예 손이 딱 안 가게 완전하게 그냥 닭장 물통은 이렇게 하면 된다. 오늘 매듭을 줘야 돼. 인형아 들어. 내려. 자, 좋아. 해보자. 짝짝. 여기서부터 해 나가면 돼. 이거를 해보자. 이렇게, 이렇게 일자로 간다고 생각하고,
고양이 이게 맞아? 응.
응. 들어. 잠깐만. 됐어. 기다려. 좀 더 들어. 뭐, 뻥도가 흐른다. 잡어. 민다. 밀어. 어, 밀어. 됐어. 이 들어.
됐어.
약간 열, 열 가하면 붙지 않나?
들어봐. 밀어. 앞에 쪽으로. 잠깐만. 잠깐만 있어봐. 잡아. 좀 뒤로 빼. 이거 빼봐. 조금만 더. 더 굴려. 됐어. 좀 내려. 야, 너무 많이 휘었는데? 저 아까 앞에가? 저쪽 앞에가 이쪽으로 더 가야 된다, 야. 됐어. 잠깐만, 잠깐만. 됐어. 뭐라고요? 그 이, 이온데 왼, 왼쪽으로 쑥 좀 밀으라고. 응, 더. 됐어. 뭐야, 이거. 저들어, 살짝. 민혁아, 그 앞에 거. 그, 거기, 거기, 거기. 거기 약간 왼쪽으로. 그, 됐어. 자, 말뚝을 여기서 박, 박아 나가자. 들어봐. 나봐. 음. 오케이? 팔이 왜 이렇게 안 들어?
쓰가 단단한가?
이렇게 안 들어? 좋았어. 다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요. 좀 내려가야지.
여기서 봐야 되나?
뭐야?
오.
자, 내가 원하는 대로 착착 진행돼 가고 있어. 자, 자, 착착 돼가고 있어. 근데 애들이 너무 올라타는데? 야, 두 번째 거 더 올려야 될 것 같지 않냐?
조금.
그지? 자, 일단은 계획대로 돼 가고 있습니다. 여기다 이제 Y장 물호스 연결해서 하나는 내려가고 하나는 이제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로 통으로 들어가가 쫙 일자로 해서 일단은 호수는 따놨어요. 호수는 따놨고, 요거를 하는 이유는 이 물통이 이게 불편해요. 니플로도 하는 게 밑에 자꾸 닭들이 쪼다보면 물들이 흘러서 밑에가 지, 지지하게 변, 변하고 물도 또 채워야 되고 계속 불편해요. 그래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물통 라인을 오늘 짜는 거예요 지금. 이 똥손에서 똥손 많이 발전했습니다. 그죠? 많이 발전했어.
어, 힘이 엄청 세 보인다.
자, 됐어. 됐는데 중요한 거는 구멍 위치야. 구멍 위치. 위에다 뚫는 거는 백 퍼센트 아니야. 옆에다가 뚫어야 되는데
여기는 옆으로 들고 저거, 저기서 약간 밑에 부분은 이렇게 쓰는 게 낫지 않아?
어차피 여기서는 높으니까 이, 이쯤에서부터 뚫고서 나가면 되는데,
여기서,
아니 너무 촘촘할 필요 없어. 근데 위치가 중요한 거지. 여긴 아니고 이 옆으로 이렇게 뚫어야 되는데 여기다 하면 물이 흐르고 넘치니까.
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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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세.
오!
오.
또 터지는 줄 알았는데.
구멍은 쫙 뚫었습니다. 이제 시운전을 한번 해봐야지. 이제 민혁아, 물 틀어. 응? 물이 너무 조금 나가는데 일로?
어?
물이 너무 조금 흐르는데?
일단 못 먹어야지.
아니 나도 상관없는데 민혁아, 뭐야, 물이 너무 조금 흐르는데? 물 새는 데도 없이 공사 잘 됐어.
응. 물 새는 데도 없이. 자, 먹고 있습니다. 어느 제가 원하는 그림이었어요. 머리 다 쥐어 받고서는 이제 물이 흐르니까 그 안으로 머리 다 쥐어 받고 이제 먹는 거예요, 지금. 이러면 확실히, 확실히 더 깔끔하게 물을 마실 수 있지. 깨끗한 물을. 그리고 저 통은 밑으로 이제 떨어져 갖고 젖는, 이렇게 젖어서 냄새 나는 이런, 이렇게 안 돼. 저 통은 안 돼. 그리고 물도 채워야 되니까. 이제 앞으로는 여기 물 채울 일이 없지. 내가 원하는 그림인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물이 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란 말이야. 이게 지하수라서 약간 십오 도 정도는 기준이 된다고 하는데 내려오면서 물이 차가워지면서 여기서 얼까봐 지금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. 일단은 라인은 따놨으니까 안에다가 열선을 깔든지 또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얼면은. 아, 수닭은 이 벼슬 때문에 걸려갖고 조금 고민하네. 암닭들은 다 들어가는데 수닭은 벼슬이 커갖고 고, 고민한다. 야. 괜찮아, 수닭은. 벼슬을 접어!